충분히 이렇게 막 묻혀서 추출물을 하나 적셔가지고요. 이렇게 적셔가지고 얼굴에다가 척 하니 올려놓는 거. 에코살림 전문가 김나나입니다. 최근에 해독작용이 굉장히 뛰어난 이것을 이용을 해서 팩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그것은 바로 이 녹두인데요. 녹두 추출물 그리고 녹두 분말. 제가 오늘은 이 녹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녹두는 예로부터 백 가지의 독을 해독한다 라고 알려진 굉장히 좋은 곡물이자 본초인데요. 이 녹두는 열을 내리고요. 몸 안에 있는 노폐물과 독소를 밖으로 배출하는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저는 지금 우리들, 이 현대인들한테 꼭 필요한 게 바로 이 녹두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. 왜냐면은 미세먼지도 너무 많고요. 그리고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살고 있고, 또 기름진 음식들도 많이 먹고 인스턴트 음식도 먹고 이러다 보면 몸 안에 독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. 몸 안에 독이 쌓이면은 피부는 가만히 있을까요? 아니죠. 피부에도 독소 성분들이 막 올라온단 말이에요. 자, 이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녹두입니다. 자, 녹두의 해독작용이 얼마나 좋으냐면요. 얼마 전 녹두의 중금속 실험이 있었는데요. 이 실험이 되게 유명합니다. 카드뮴에 관한 실험이었는데요. 카드뮴이라고 하는 중금속은 노출이 되면 우리 몸 안에 이제 이게 카드뮴이 쌓이게 되면요, 칼슘이 잘 쌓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따이 이따이라고 하는 병에 걸리는데요. 이따이 이따이라고 하는 병은 일본어로 아프다 아프다 라는 뜻을 가진 병이에요. 카드뮴에 중독된 사람들이 칼슘이 몸 안에서 계속 빠져나가다 보니까 뼈 안에 칼슘이 없어서 콜록콜록 에취 이렇게 재채기나 기침만 하더라도 뼈가 딱딱 갈라져 가지고 진짜 몸이 온몸이 너무 아픈 병이거든요. 그런데 이 카드뮴을 밖으로 배출하는데 탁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녹두랍니다. 카드뮴 함량이 높은 쥐에게 녹두를 투여를 했는데요. 신장과 간장에서 카드뮴 함량이 쭉 낮아졌다고 해요. 자, 이게 얼마나 고무적인 일인지 아시겠죠? 중금속을 밖으로 배출할 정도로 독소를 배출하는 데는 녹두만 한 게 없다라는 게 증명이 됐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녹두 안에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예로부터 옛 여인들이 세정제로 화장품으로 써왔던 게 바로 녹두고요. 조선시대의 황진이라고 하는 이 미인께서 썼던 게 바로 이 녹두입니다. 녹두를 이용해서 본인의 피부를 진정시키고 피부 미용으로 활용을 했다고 해요. 피부에 있는 미세먼지라든지 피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떼어내는데 굉장히 탁월한 역할을 해요. 그러므로 피부가 맑고 투명해지겠죠. 그리고 또 놀라운 게 사포닌이라고 하는 성분이 히아루론산의 합성을 또 돕는 건 알고 계세요? 히아루론산의 합성을 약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시킨다고 합니다. 자, 이게 무슨 뜻이냐면 피부를 굉장히 촉촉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피부의 보습력을 높여주고요. 또 피부가 촉촉해지니까 피부가 굉장히 물광, 광택이 나겠죠. 그래서 피부의 보습과 윤택 있는 피부를 만들어주는데 이만한 게 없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녹두를 분말을 이용을 해서 팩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. 녹두 분말을 한 스푼 정도 볼에다가 넣어가지고 녹두 추출물을 한 스푼을 넣던지, 또는 여러분들이 플레를 넣어가지고 잘 개어서 얼굴에다가 이렇게 펴바른 다음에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미온수로 닦아내시면 되죠. 자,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이 방법을 자주 하기는 조금 이제 귀찮아, 귀찮아. <laughs> 많이 귀찮죠. 자, 그래서 저는 이 녹두 추출물을 잘 사용하는 편입니다. 왜냐? 이 녹두 추출물이 백 퍼센트 자연 성분이고요. 또 백 퍼센트 국산이고요. 그리고 백 퍼센트 유기농 제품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 녹두 가지고 팩을 만드는 것도 물론 좋지만 저는 희한하게 이걸로 <laughs> 분말을 자꾸 쓰면은 자꾸 눈에 들어가더라고요. 이게 눈이 자꾸 튀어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. 그래서 저는 녹두 추출물을 잘 이용하는 편인데요. 사용하시는 화장솜, 사용하시는 이런 화장솜에다가 녹두 추출물을 충분히 좀 묻혀가지고 충분히 이렇게 막 묻혀서 추출물을 확 적셔가지고요. 이렇게 적셔가지고 얼굴에다가 척 하니 올려놓는 거. 어, 너무 시원합니다. 자, 이렇게 추출물을 딱 올려놓는 순간 어떤 느낌이냐, 쿨링감 굉장히 시원합니다. 그리고 피부 진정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. 녹두가 해주는 역할은 바로 첫 번째가 쿨링감, 이게 진정이죠. 그리고 두 번째가 염증 완화, 그리고 독소 배출이에요. 자, 이렇게 녹두 추출물을 그냥 얼굴에다가 이렇게 척척척척 붙이시면 됩니다. 언제까지 분말로 팩을 할 거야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주게 되면 또 피부 장벽 강화에도 탁월한 역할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주 편하신 방법으로 피부를 가꾸실 수가 있어요. 백 가지 독을 없앤다는 바로 이 녹두. 녹두 분말팩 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녹두 추출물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의 피부를 가꾸는 건 어떠실까요? 오늘 저는 녹두에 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고요. 백 가지 독을 좀 몸 안에서 배출시키시고, 그래서 염증도 좀 완화시키고 피부를 맑고 좀 투명하게 만들어 보시고자 제가 이 녹두 추출물을 알려드렸습니다. 천연 해독제 녹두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